없었죠. 근데 요 마을에는 한 5개의 몰방해가 있었어요. 혹시 몰방해가 뭔지는 아세요?
몰라요.
물레방아? 오, 비슷하다, 그죠? <laughs> 이렇게 저기 쌀이 보리를 생산하면 그 껍데기를 이제 벗기려고 하는 그렇게 해서 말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그렇던데 한 5개 정도 있었대요.
볼고랑 볼고랑.
그리고 여기 멈춘 이유는 아까 최초 학살이 11월 15일에 일어났잖아요. 그러니까 주민들이 이제는 겁이 나기 시작한 겁니다. 그래서 주민들이 낮에는 경찰들이나 군인들이 들이닥치니까 낮에는 이 주변 숲속으로 숨어요. 그래서 밤 되면은 군인들이 사라지니까 집으로 다시 돌아와요. 이런 생활을 막 반복합니다. 그리고 아까 초토화 작전에는 마을을 전부 불태우는 작전을 했다 그랬잖아요. 11월 21일 날 이 마을이 전부 불타요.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서 그냥 이제 숲속에서 거주하면서 혹시나 뭐 옷가지나 가지러 이제 간간히 오고 있고, 일부 뭐 늙은 할머니, 할아버지 이런 분들은 아예 안 간 거예요. 해안가 마을로 소개해도 갈 데도 없고 살 데도 없고 하니까 그냥 혹시 뭐 나 같은 늙은이를 설마 죽이겠냐 하면서 그냥 있었던 거예요. 근데 그 설마가 사람을 잡았습니다. 1948년 12월 11일에 여기에서 마을 주민 한 20여 명이 군경에 의해서 학살을 당하죠. 그러니까 이제 그 유가족들이 그날 새벽에, 다음날 새벽이죠. 시신을 찾으러 오죠. 그나마 묻어주고는 싶었죠. 당연히 내 부모, 할머니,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당연히 이렇게 무덤이라도 임시라도 무덤을 써서 일단 묻어뒀다가 나중에 이 4.3이 끝나면 제대로 묘지를 써야 되겠다 하면서 시신을 수습하려고 왔는데 군인과 경찰이 바로 이곳에 숨어 있다가 시신 수습하러 온 가족들을 전부 잡아들이죠. 그리고 산채로 멍석 같은 데 말아가지고 불태워서 죽인 장소가 바로 이곳입니다. 여기서 한 11명이 그때 사망했는데 많이 그 희생된 아이들이 주로 어린 학생, 여자였어요. 왜냐하면 남자나 청년들이나 주로 희생당한 사람들이 학살 먼저 당하고 그 가족들이 왔던 거기 때문에 일부 큰 그 김씨라는 그 아저씨를 제외한 나머지는 아이들이었어요. 근데 그때 살아남은 엄마가 있었어요. 그 와중에도 그 학살에서 불태워 죽이는 와중에 도망가서 살아난 엄마가 있었는데 초등학교 그 6살 낸 꼬마아이가 불타 죽고 있는데 살려달라는 소리를 막 질렀는데 엄마가 돼지우리 속에 숨어서 나오지를 못했대요. 그 끔찍한 장면에서 아이들을 구하고 싶었는데 구하지 못하고 그 돼지우리에 숨어서 살아남았는데 그분의 그 어머니의 그 심정, 근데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, 평생 못하다가 이제 돌아가신 그런 슬픈 이야기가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. 그래서 과거에 70년 전의 역사를 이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. 그게 특히 이제 군인과 경찰에 대한 이야기, 우익 단체에 대한 이야기 뭐 이런 거를 많이 하고 있는데, 그 과거하고 현재를 좀 여러분들이 좀 분리를 하는 작업을 좀 제가 할 때마다 좀 많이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, 또 과거에 그러한 아픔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현재 우리의 자유와 평화가 있다는 걸 되게 항상 좀 기억해 줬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이제 바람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<laughs> 아까 알뜨르 비행장에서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강제노역 당해서 힘들었던 이야기를 들었으니까 나라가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세계로 뻗어나갈 때 괜찮겠죠. 그리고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제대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노력도 필요합니다. 우리 조상들의 피도 있지만 우리들의 노력이 없다면 또 다른 그 나쁜 과거가 반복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우리 젊은 세대들이 좀 분발해서 미래로 나가는 청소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해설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